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를 않고.
지귀연 재판부가 윤석열에게 슬슬 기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? 황당한 요구를 하는데 지귀연은 조용하군요.
윤석열 씨가 지난 십날에도 안 나갔잖아요. 지귀연 부장판사 재판에.
예.
근데 어제도 안 나가놓고 아프다고 안 나가놓고 그 나간 변호사들은 또 그 지귀연 부장에게는 나는 특검이 여기 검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재판 못 받는데요. 나는 네 재판부, 재판부는 좋아.
예.
재판장은 참 좋아하지만 여기에다가 이 특검이 와가지고 하는 거 못 받아들이겠어. 그래서 우리, 우리 의뢰인, 우리 피고인 안 나온대. 이렇게 뻔뻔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지귀연 재판부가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냐. 지금 내가 재판 진행하고 있는데 니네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권리도 없을 뿐더러 니네가 나오는 게 의무다. 이렇게 해서 호통을 치고 정확히 나오게끔 해야 되는데 어저께 또 그 재판부이 너무 착하게 어, 그런 거는 법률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건 한번 그쪽으로 한번 해, 해보시고요.
예.
우리는 일단은 몸이 아프면 몸이 아프다는 증거를 내가지고 좀 나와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. 두 번이나 일단 안 나오는 그 사람에게. 현실적으로 이 지귀연 부장이 왜 계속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지 모르겠는데.
지귀연 재판부가 이상하다면 좋아요를 눌러 널리 알려주세요.